아!
아, 나 돌아버리겠네 진짜.
아!
허경환
김용준의 더 잘생긴 골프!
골프! 네. 아, 자, 오늘도 우리 이성희 프로님 그리고 박대성 프로님 그리고 김용준 저 함께 합니다.
네. 네. 네.
한판 붙자.
네.
예. 줄줄이 지금 배를 하고 있어요.
네.
예.
<laughs>
마의 칠 번 홀을 못 넘기고 있었습니다.
네네.
네.
팔 번이요.
팔 번 홀인가요?
칠이나 팔이나.
네.
이번 주 더 대단한 분들 온다 그래요.
이 옥정 신도시의 최강자 분들이시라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네. 음.
네.
아까 제가 들어오실 때 잠깐 봤는데 이 느껴진 포스부터가 남다르세요.
네. 음.
정말 이 초고수의 냄새가 풀풀 나는, 물씬 나는 그런 두 분인데 한번 모셔볼까요?
자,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까 그 소개받은 초고수 김상환이라고 합니다.
아,
네. 자, 우리 김 프로님.
아, 초고수는 아니고요.
네.
농담입니다. 농담입니다.
저도 아까 소개받았던 초고수 이 임성진이라고 합니다.
어, 어,
임성진.
아, 두 분은 지금 이제 그 스크린 핸디 중요하거든요. 네, 어떻게 되시죠?
잘 치면 언더 치고요.
네네.
어, 못 치면 언더 칩니다.
어?
아,
아,
와, 그냥 무조건 언더다.
그러니까 그냥
임프로님.
저는 반대로 잘 치면 언더, 못 치면 오버.
임프로님.
어,
어, 필드는 어떻게 되세요?
음.
필드.
잘 치면 칠자 치고요.
어,
못 치면 팔자 칩니다.
음,
어.
와, 내가 봤을 때는
진짜 잘 치시네.
초고수시.
아니, 아니.
두 개 다 잘 치시는 분이네. 예, 두 개 다 잘 치시는 분이고. 자, 어떻게 되시죠?
저는 라베가 팔십육 타.
어,
팔십육 타.
네.
예.
아, 해볼만하다 오늘.
어,
해볼만해.
어, 비빌만 하네요.
아, 솔직하게 팔십육
어,
어,
타.
예, 예.
해볼만해.
어,
아, 근데 이게 말이 이, 좀 좋으신 분이라, 아, 지금, 지금도 약간 좀 농담하고 계신 것 같아요.
네.
조금 불안합니다.
아닙니다, 진심입니다.
어, 네.
자, 지금부터 허경환, 김용준 한판 붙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어, 됐어, 됐어.
됐어요, 됐어요?
달라졌어.
나 빼, 나 빼. 나 빼.
일부러 저렇게 하시는 거 아니죠?
아,
잠깐만, 레드티 가져갔네. 야, 남이 알고 다 여자인 줄 알아?
우와.
와,
와,
아.
우와.
와,
원원 아니야?
스윙이!
와, 예술이다.
아, 예, 감사합니다.
김상환님, 오른쪽 팔꿈치에 뭐 차셨죠?
네. 아, 지금 인대 파열이어가지고 엠알아이 찍었는데 인대 파열이어서 네,
아, 그랬는데 이백구십 나가신
아, 뭐 지금
이거 찍고 이제
거예요, 지금?
와,
골프 그만두려고.
아니 아니, 그 빼세요.
와,
어?
아니.
아, 인대 파열인데
아이템 사용 금지, 뭐 이런 거.
네.
오늘, 오늘 마지막으로 골프 친답니다.
전 몸이 멀쩡한데 저는 왜 이러죠?
네, 오늘 마지막 골프예요.
마지막으로. 네.
아, 아 진짜로요?
아, 진짜요?
아, 이제 당분간.
매치에도 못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네.
아.
그 일 번은 김형준의 티샷 이후에 시청자 여러분들이 나갔어요, 방금 다.
<laughs>
아, 또? 이러고 다 나갔어요.
아,
아.
하지만 밑밥입니다, 우리.
맞죠?
김형준 달라졌어요. 음, 보여줄 겁니다.
어, 샷, 샷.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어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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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워.
좋아요.
아,
와,
오, nice good shot.
아, 이걸로 안 돼, 이걸로.
자, 이게 이게 말이죠.
아,
저 지금 상대팀의 칭찬이 칭찬이 아닙니다.
네.
지금 더잘골 팀은 티샷을 했어요.
네.
세컨을 쳤어요. 그런데 세 번째 샷을 먼저 합니다.
음.
아, 진짜 아이언은 좋아졌는데.
Good shot, good shot.
아, nice good shot.
오, 좋아, 좋아. 어, 백, 백스핀.
오, 백스핀!
아, 좀 짧나요? 짧나요?
오, nice nice.
오, 나이스.
아,
아니, 두 분이 다 스윙이 굉장히 좋으시네요.
들어갔다. 아.
무릎, 무릎, 무릎.
어, 보지도 않네.
와, 이 미터 갔는데.
와.
아,
어, 어, 뭐야? 아유, 들어갔다, 들어갔다.
그래.
됐다. 아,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어, 물에, 물에.
자, 자, 물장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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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장난. 다이빙, 다이빙.
아하.
다이빙!
어허.
야, 우리는 잘라가야 될 것 같은데?
아, 그럼 당연, 당연하죠.
네, 잘라갔죠?
남자 드라이버.
남자가 아니었습니다. 아,
아하.
약간 덜 맞았지만 이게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
아주 좋아요.
네.
기가 막히네.
어, 어디로 가니?
아,
야야야.
어, 아,
너무 살짝 치셨어요.
아.
아, 이런.
아, 나 돌아버리겠네, 진짜.
아.
아, 크나?
됐다.
어, 안 돼. 아, 저 크네. 아. 오,
짧어.
어, 짧다.
짧아, 짧아.
뽕!
어, 올라가네.
아, 와.
아, 앞에, 앞에, 앞에.
이
어.
내리막이셨네요.
어, 이번까지 간을 보고 있는 겁니다.
들어갔다. 안 들어갔다. 아.
스톱.
음.
또.
아, 거리감 좋았어요. 어, 약해, 약해.
와.
아, 이 양주 옥정 팀의
잠깐만.
임정재님이 네.
음, 구멍이에요.
와, 스윙이
와, 대박.
잠깐만, 크다. 아, 크다.
혹시 어디서 배우셨나요?
오, 나이스.
간다! 야, 이거 들어간다!
자, 자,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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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가자, 가자!
들어간다!
붙어, 붙어. 자! 아, 쓸걸.
아, 나이스.
안 썼나? 쓴 것 같은데?
안 썼어요.
아,
아,
안 썼어요.
설마 안 들어가겠지.
아니, 설마.
아, 이거 진짜 들어가신다고?
설마, 설마, 설마.
어?
아우.
오케이.
이 한판 붙자라면서 진짜 제일 긴장될 때 이럴 때야. 누가 봐도 들어갈 수 있어야 되는 상황인데 못 넣어.
들어가야 되는데.
야, 야, 야!
한번 해볼게요.
어, 왼쪽.
어, 자, 아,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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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갔어, 나갔어!
오! 아!
와.
제가 지난 경기도 이런 경험이 몇 번 있는데 양주 옥정 여기 뭔가 있어요.
맞아요. 여기는 회원님들한테, 회원님들한테만.
리모컨이 따로 있는 것 같아요. 어.
와,
퓨, 퓨.
오!
오, 됐어. 야, 드디어, 드디어 나왔다. 오! 나이스!
영주 이제 믿음을 가져. 지금 연습한 대로 샷 나오잖아.
네.
와, 잘 맞아, 잘 맞아, 잘 맞았어.
오, 진짜.
오, two on.
올라간 거예요, 지금?
어, two on.
야, 투온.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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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야, 안 돼. 그만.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됐어. 어우, 졸려. 이럴까봐 돌렸는데. 아, 그만 가.
야, 이글 찬스다.
아, 들어가.
아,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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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빨라.
아, 그래도 앞에. 아, 세다. 아니다. 들어와. 아휴.
아, 아, 피곤하다, 나.
피곤하네.
그래서 파, 파, 파! 또?
아니, 나 솔직히 이제 지가 나간다 그러더라고. 나 나갈래도 안 물어봤는데, 형, 이건 제가 하겠습니다. 라고.
아니.
아, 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쟤를?
한 컵. 와.
아, 나이스 버디.
음, 깔끔하. 어쩔 수 없이 찬스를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 왔습니다. 아, 들렸어요.
오, 나 빼, 나 빼, 나 빼.
아, 근데 올라가던데요. 아, 나이스, 나이스.
아하.
자.
어, 너무 살살
아, 짧아.
아니요, 아니요.
치신 것 같은데요, 지금?
아. 좋아, 좋아. 버디! 아.
어.
아, 네, 흔들립니다. 흔들립니다.
오!
짜!
약해, 약해.
아.
와.
와.
고기도 때려.
와.
엄청 잘 치신다.
뭐 프로테스트나 이런 거 봤던 경험이 있으세요?
아니죠.
와, 대박이다.
그냥
뭐
어.
동네에서 좀 골프 좋아해가지고
와,
음.
치면서 늘게 된 거죠.
너무 잘 치신다.
음, 아마추어 스윙이라고 하기에는 되게 좋으신데요?
어. 음.
그럼 저희 좀 살살 좀 달아주시면 안 될까요?
저 지금 네.
저희가 이제 끝날 때가 돼가지고.
음. 저희는 항상 음.
그건 제가 제가 그 역할을 맡고 있어서 제가 다스려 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역할 너무 못하고 있어요. 오, 좋아. 돌아왔어.
자,
벙커인가?
벙커 가지 마.
어, 나 안 갔어. 안 갔어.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안 갔어. 아.
아.
오,
샷!
아,
아,
아하!
좋아요.
자, 페어웨이, 페어웨이 지켜.
많이 좋아졌어요.
어, 아, 아, 에이.
아, 아. 아.
아,
이야.
역할에 충실을 못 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아,
이야.
아니 이게 원래 미스샷이 나야 되는데 이상하게 안 나는.
아하. 하하.
좋다, 좋다, 좋다.
잘 들어왔어, 잘 들어왔어.
잘 들어갔어.
들어가라 그냥.
거리만 맞으면 돼.
아. 아, 크다.
괜찮습니다.
와.
아, 아니야, 못 넣었어요, 못 넣었어요.
야.
아, 오케이.
아, 근데 거리 딱 맞았다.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어.
들어가나? 들어가나요?
오.
하, 세다, 세다. 지나갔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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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고 나왔어!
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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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뭐야?
됐어, 됐어, 됐어! 아, 극적인 파를 기록하면서 칠 번 홀까지 승부를 끌고 옵니다.
이번에.
아,
어? 어?
아, 이거 어쩔 수 없어요. 이 시스템의 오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어, 이거 잠깐만.
언밸런스.
아, 오케이, 오케이!
뭐야? 아, 뭐야?
오케이, 멀리가! 저 정도 리액션이면 해드려야죠.
아, 잘 맞았어요.
아, 잘 맞았다.
아, 잘 맞았어. 오, 잠깐만, 더, 좀 더 가라.
와.
아니, 스윙이 되게 좋으신데요?
Good shot, good shot.
갑니다.
와!
야하, good shot!
허경환!
Good shot, good shot!
많이 좋아졌어요.
아, 멀리건, 멀리건 안 썼네.
많이 좋아졌어요.
아.
우후, 나이스, 나이스. 어? 어?
어, 깠어요, 깠어요.
어? 깠는데 올라갔어요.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이게 표현 죄송합니다. 아.
오.
들어갔어, 들어갔어!
오, 들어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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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어디?
와!
오, 오, 잘 쳤어 또. 오, 어, 그냥.
아하. 나이스.
아, 안 봅니다.
와.
아.
안 봅니다. 잠깐만, 이거 팔 번 홀은 개인 홀 아니야?
네, 개인홀입니다.
맞아요. 형이 치셔야 되죠. 아까 제가 쳤으니까.
어.
아, 그쪽 안 돼.
풀렸어요.
안 돼! 안 돼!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살았어요, 살았어요, 살았어요.
아, 살았어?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왼쪽으로 붙는 상황인데요.
와.
와, 나갔다!
오, 열렸어! 열렸어! 열렸어!
어, 모르겠다!
열렸어!
열렸다!
열렸어!
야!
야! 열렸어!
와!
열렸어!
저희 나인홀 오늘 가나요?
아. 아.
와!
자, 이것도, 이것도,
어!
아, 또예요?
이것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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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아,
살았다. 이거 도로다.
아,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이것도, 자, 이거, 이거는,
살아, 살아, 살아.
도로를 맞으면은
야, 이거 도로, 도로, 도로.
살아, 살아, 살아.
아, 이런.
아, 아,
아, 아, 야, 여기 뭐.
가능성 있어. 어.
오, 맞다, 맞았어요.
와, good shot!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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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야, 됐어!
됐다.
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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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됐어! 와!
아, 어.
아, 와, 잘 부탁했다.
아, 다 좋았어, 타격 좋았어. 여기 붙었다.
아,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와, 크다.
어프로치 하라고.
야.
아이고, 수고했습니다.
들어갔다. 어?
들어왔다. 오, 들어왔다.
어? 어? 이러면 몰라요. 이러면 몰라요.
어!
아, 아,
아, 들어왔습니다.
끝났지?
어, 티샷 오비가 났는데 그걸 못 잡는다고요?
아, 아깝다.
자, 허경환과 그리고 김용준이 함께하는 한판 붙자! 아, 오늘도 너무너무 안타깝게도 또, 또 패배를 했습니다.
네,
일단 두 분에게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제가 지금까지 치면서 두 분이 제일 좀 편안하게 치는 느낌을 받았어요.
네. 음,
예. 아, 아니 근데 진짜 또 프로님처럼 진짜 치시더라고요. 어떻게 보였어요?
아니,
엄청 잘 치죠.
예.
음.
아니 스윙이 너무
샷이.
음, 음, 음.
좋으셔가지고요. 제가 요번 영상은 좀 제가 많이 안 나왔으면 좋겠는 게 입을 계속 벌리고 있어가지고
음.
어,
예.
<laughs> 그 정도로 너무 좋으셔가지고 아, 대단하십니다.
네네네. 어.
지금까지 나오신 초고수님들 중에서도 샷이 제일 좋으셨던 것 같아요.
제일 좋으셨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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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어떻게, 먼저 어떻게 보셨어요? 예.
소감 한 말씀.
어, 오늘 진짜 골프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좀 좋은 이벤트 그리고 좋은 분들 만나서 음. 즐겁게 잘 친 것 같고요. 일단은 뭐 허경님이랑 김용님한테 일단 이긴 거에 대해서는 너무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자, 이게 본 무상통원인데도 불구하고 또 좋은, 뭐 너무너무 멋진 경기 해주신 또 우리 프로님 어떻게 소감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어, 솔직히 프로는 아니고요. 일단은 아, 진짜요?
그냥 하는 소리예요, 저도. 예. 계속 그렇게 불러왔어요. 아, 그래서 아까 프로 아니에요, 프로 하는 게, 아, 그냥 부르는 거지?
네. 아, 김프로님, 임프로님 이렇게 저희가 네.
예, 예.
아, 그러셨구나.
어머.
어, 진짜인 줄 알고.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예.
네. 일단 저는 기회가 되게 소중한 기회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희가 이제 이렇게 연예인, 어, 되게 유명하신 프로님이랑 연예인 이런 분들하고 골프를 칠 기회가 없거든요.
음. 음.
그래서 에스지 골프한테도 되게 감사드리고 오늘 정말 소중한 시-, 시간이었고 정말 즐겁고 재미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음. 네, 아유.
감사드립니다.
박프로님, 오늘 그래도 저기 용준 씨가 드라이버 저기 우울, 아니, 우울증이 저기 입, 약간 입스, 입스 왔잖아.
우울증, 우울증 맞아요, 우울증.
근데 입스는 잘 치다가 입스 와야 되는데
음.
아.
입스부터 와가지고 지금. 근데 오늘 이겨냈어요.
네, 어, 김용준 씨는 차근차근 꾸준한 연습을 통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 시청자분들이 보기에는 부족한 모습일 수 있지만 연습을 진짜 열심히 하거든요. 차근차근 올라갈 테니까 기다려주시고, 어, 진짜 오늘 게임에서 심각한
예, 예.
네.
건 허경환이었잖아요.
뭐 <laughs> 아니, 아쉬웠다고 얘기를 할게요. 네, 조금 뭔가 이게
아쉽긴.
아.
찬스가 많았는데 그게 이제 조금 아쉬웠습니다.
자, 그럼 뭐, 자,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허경환, 김용준의 더 잘생긴 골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부탁드릴게요.